네, 안녕하세요. 청담주택 모현범 팀장 인사드립니다. 예, 오늘은 안산시 단원구 선부동에 위치한 신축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총 한 개동 예, 오 층까지 있고요. 여덟 세대로 되어 있습니다. 일 층은 주차장이고요. 그 중에서 오 층 같은 경우는 이제 복층 세대입니다. 지금 제가 지금 오백일 호에 와 있습니다. 예, 방 네 개, 욕실 두 개, 그리고 일 층에 이제 길게 테라스가 있고 위쪽에는 좀 넓, 이제 넓이가 좀 있는 테라스가 있는 테라스가 두 개 있는 부-, 복층 구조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밑에 방이 두 개 있고요. 예, 위쪽에 이제 방이 두 개가 있는데 제가 위에 층부터 한번 보여드리고 네, 아래층 보여드릴게요. 예, 지금 이 층 올라왔습니다. 예, 이 층 이렇게 올라오시면은 좌측으로 하나, 우측으로 하나 이렇게 방이 있습니다. 네, 우측에 있는 방입니다. 방 사이즈가 굉장히 크고요. 시스템 에어컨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최신 엘이디 등 다 있고요. 제가 지금 키가 백칠십오 정도 되는데, 예, 한, 한 이쯤 오니까 머리가 닿아요. 이쯤 오니까 머리가 닿고, 요 공간은 머리가 닿지 않습니다. 이 공간 같은 경우는 빔 프로젝트를 설치를 해서 우리 가족만의 영화관을 만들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영화관으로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옆에 방으로 또 가볼게요. 예, 문은 이렇게 슬라이딩 도어로 되어 있습니다. 슬라이딩 도어로 되어 있고, 네, 이쪽 방 같은 경우도 시스템 에어컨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 같은 경우는 뭐 작업실 같은 걸로 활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 같은 경우도 굉장히 방 사이즈가 잘 되어 있고요. 네, 테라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테라스입니다. 네, 테라스가 굉장히 예, 넓게 잘 나와 있어서 뭐 여기다 텐트를 쳐도 좋을 것 같고요. 바베큐 파티 해도 좋을 것 같고, 또 조명도 이렇게 두 개나 달려 있습니다. 네, 보시면은 조명도 두 개나 나와 있고요. 여기 수도가 있기 때문에 예, 나중에 아이들, 우리 아이들 뭐 물놀이장 같은 거 이렇게 만들어줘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예, 테라스, 우리 가족만의 테라스, 예, 넓은 테라스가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위층 보셨고 이제 내려가서 아래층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래로 내려왔습니다. 네, 거실 보이시고요. 네, 바닥은 고급 마루 중에서 최고급으로 치고 있는 마루를 시공을 했습니다. 그리고 정면에 보이는 붙박이 이제 벽걸이 티비 같은 경우는 기본 옵션으로 포함되어 있고요. 천정에도 삼성 무풍 시스템 에어컨이 기본 옵션으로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일 층에도 이렇게 긴 예, 테라스가 달려 있고요. 천정에는 이렇게 보시면은 여기 이제 차양막이죠. 차양막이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어서 비 오는 날에도 잠시 나와서 뭐 커피 한잔 할 수 있을 정도의 운치를 즐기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여기 보셨고요. 거실 보셨고요. 이번엔 주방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주방 가기 전에 여기 이제 장이 짜여져 있고요. 이 위에서 간단하게 예, 커피 한잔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상부장, 하부장 모두 화이트 색상의 장을 사용했고요. 여기 보시면 사각 싱크 볼 사용했습니다. 그리고 삼 구 전기레인지 설치되어 있는데 여기 보시면 이제 이 가스 배관 공사를 해놔서 나중에 가스레인지로도 교화, 교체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 좀 숨은 공간이 있어요. 여기 보시면은 이 계단으로 이제 이어지는 그 밑에 공간 여기 활용하셔서 여기에 이제, 어, 수납장 같은 거 딱 맞춰서 이렇게 짜시면은 또 숨은 공간 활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 냉장고 자리, 여기 보시면 이제 냉장고 세대, 네, 무료 옵션으로 하실 수 있고요. 예, 주방 바로 옆으로 이렇게 다용도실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이제 세탁실로 활용하셔도 되고요. 나비엔 일 등급 보일러 시공했고요. 환기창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네, 거실 주방 보셨고요. 이번에 안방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기 안방이고요. 이제 안방이라고 하기에는 좀 이제 크기가 크진 않아요. 여기는 방들이 다 비슷비슷한 크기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 천정에 삼성 무풍 시스템 에어컨 시공되어 있고요. 예, 부부 욕실입니다. 부부 욕실, 여기 세면대, 변기, 그리고 매립식 휴지걸이, 그리고 수납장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밑에 두 번째 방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밑에 두 번째 방이고요. 예, 방 바닥 마루 최고급 마루 시공했고요. 최신 엘이디 등 시공을 했습니다. 그리고 벽지는 화이트 색상의 실크 벽지 활용했고요. 마지막으로 메인 욕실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메인 욕실입니다. 메인 욕실은 예, 약간 이제 베이지 색상으로 예, 타일을 사용을 했고요. 예, 변기, 세면대, 그 옆으로 그 위로 네, 수납장 달린, 예, 거울 달린 수납장, 그리고 해바라기 샤워기 이렇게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복층 둘러봤고요. 복층 이제 이 층부터 먼저 둘러봤고 아래로 내려와서 일 층 내부 둘러봤습니다. 마지막으로 전실 한번 보겠습니다. 전실 같은 경우는 요 문은 여닫이식으로 되어 있어서 여기서도 이제 문을 잠그실 수가 있어요. 그러시면 밖에 저 창을 열고 여기를 닫으시면 뭐 이제 환기도 시켜 놓으실 수도 있고 그렇게 활용하시면 되고요. 이쪽으로 코맥스 인터폰과 나비엔 온도 조절기, 그리고 이쪽 오른쪽 편으로 위아래 네 칸, 네 칸 총 여덟 칸의 신발장이 이렇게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예, 집 다 둘러보셨고요. 영상 보시면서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 언제든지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예, 사소한 거 하나라도 성심성의껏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청담주택 모현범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